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좀 제가 뭔가 특별한 resource pack을 갖고 왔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옛날 GUI 그냥 resource pack이라고 그렇게 뭐 한국어로 그 정도인데요. 이게 무엇이냐? 여러분들 지금 이 마인크래프트를 옛날에 시작했고 시작을 안 한지, 뭐라고 하나, 그걸. <laughs> 뭐라고 해. 다시 시작하면 뭔가 어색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지금 이게 옵션 같은 거나 이런 게 많이 바뀌어가지고 많이 어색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른 그런 resource pack, 옛날 resource pack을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 옛날 resource pack도 한번 봐보도록 하죠. 일단 저는 여기 설정에서 바로 여기 resource pack이 있으니까 바로 제가 그 다운하는 방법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적용을 하시면요, 여기 보시면 옆에 스킨이 없어졌어요. 옆에 스킨이 없어졌고, 만드신 분이 여기 셜저 P라는 분이고, 현재 버전 1.0.8 네, 이렇게 나와 있고, 아, 진짜 이 버튼 진짜 옛날에 있던 버튼인데 <clears throat> 어메 진짜. 그러면 한번 설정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설정. 와, 이거. 이게 원래 이거 그리고 맨 밑에 있는 버튼이 원래 멀티플레이어 버튼이었는데 이게 그냥 다국적인 그냥 언어 버튼으로 바뀌었네. 그리고 이거는 화면 스크린 그거에 관련해서 맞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최대 프레임 레이트가 있는데요. 이건 작동이 되고 나머지 것들은 아직까지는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이거 안정 영역 변경까지 이것도 작동이 안 돼요. 자, 일단은 이게 최대 프레임을 굉장히 낮게 하면요, 이렇게 끊겨요. 하지만 최대 프레임을 무제한으로 하시면 자연스럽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resource pack, 글로벌 resource pack을 적용할 때 하는 거고, 여기 보면 제가 아까 전에 했던 그 resource pack이죠. 그리고 이거는 사용자 프로필 설정. 오, 이건 좀 이상한 게도 그 사용자 프로필 설정에 이렇게 시각을 변경할 수 있는 그런 칸이 나와 있네요. 참 이거 신기하다. <laughs> 음악 버튼이 사라졌네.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음악 버튼이 있고 사운드 볼륨 있고, 사운드 볼륨은 아마도 그 파괴할 때 그 동물 소리나 그 파괴할 때 그 나와 있는 거고, 음악은 아마도 저거 이제 아니 그게 뭐냐, 이제 스킨, 아, 스킨이 아니지. 상점은 안 바뀌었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거 음악을 다운로드 할 때 저기 음악을 이렇게 크게 틀면 아마도 나오는 그런 소리인 것 같은데, 참 그렇습니다. <laughs> 아직까지는 저는 지금 적응이 안 돼요. 전 지금이 좋은데 이렇게 지금 옛날 걸로 다시 돌아가니까 아직까지 적응이 안 됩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이런 거랑, 예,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있는데, 옵션, 웹 스크롤링, 인컬레이션, 이거 뭐지 대체? 이게 왜 있는 거지? 이거 작동도 안 돼요. 그리고 참, 아유, 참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거 우리가 컨트롤러를 사용할 때 사용하는 거고, 그 다음 이거는 우리가 저거 그거 뭐냐, 뭐 컨트롤러야? 아, 이게 컨트롤러고, 이게 그거 우리가 방향키 이거 터치 형식으로 할 수 있는 거. 아, 신기하다. 키보드 마우스 포인트 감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그냥 이거 터치 감도만 이렇게만 바꾸면 되니까 그렇게 바뀐 건 상관없는데, 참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스킨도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참 스킨도 이거 옆에 버튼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와, 저기도 나와 있는데 그 플레이할 때 나와 있는데 이렇게 나와 있다기보다는 참 신기해요. 옛날에는 정말 그냥 간단함을 굉장히 중요시했어요. 이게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은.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가져오기 옵션도 이렇게 되어 있고 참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네요. 이런 거 있고, 그리고 선택, 아, 상점 봐봐. 이거 가져오기는 스킨 이거 가져오는 거 그거고, 난 뭐 이거 황둥이 스킨 딱 하면 되고 그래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아쉬운 게 옆에 스킨을 못 본다는 게 참 그렇습니다. 그것도 좀 아쉬움이 남지 않나 싶네요. 그리고 이제 한번 플레이를 들어가 볼게요. 플레이. <clears throat> 플레이도 많이 변했는데요. 플레이는, 예, 여기 옆에 보시면 이게 서버 월드. 참 옆에 이 버튼 옛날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참 이것도 그래요. <laughs> 나한테는 너무 낯설어요. 이거 월드 설정, 게임 설정, 이것도 변했다. 이거 뭐야? 아, 이걸 resource pack. 이거랑 이런 것들. 아, <laughs> 많이 변했어. 근데 여기에는 좀 이게 이 resource pack을 좀 사용을 하면 단점이 있습니다. 이게 기존 월드에는 못 들어가요. 이게 아직까지는 버그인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못 들어가는데, 이렇게 신규 그리고 월드 새로 만들기 해주시면, 예, 이렇게 해서 플레이를 누르시면 이게 그냥 새로운 월드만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게 좀 많이 아직까지는, 예, 이 버그를 얼른 수정을 했으면 그게 좀 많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자, 그러면 한번 이 플레이를 해보았을 때 대체 뭐가 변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죠. 이건 변한 게 없네요. <laughs> 이건 변한 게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서, 이거 너무, 적응이 안 돼. 적응이 안 돼. 적응이 안 돼. 적응이 안 돼요. 나 얼른, 얼른 나가. 야, 나가. 야, 나가, 나가, 나가. 설정. 어딨어? 여기 있다. 꺼. 야, 꺼. 꺼, 꺼, 꺼. 적응이 안 돼. <laughs> 적응이 안 돼. 난 이게 제일 좋아. 역시, 야, 진짜. <laughs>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한번 이제 이 resource pack을 어떻게 다운을 받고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제가 그 다운로드 링크를 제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쉽게 다운할 수 있는, 네, 이런 링크를 드릴 거예요. 저기 그 뭐냐, 어디냐, 그거 다 댓글 다는 데에다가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이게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죠. 아, 맞아. IP 이거 변경하는 것도 있었지. 맞아, 맞아. 이거 안 보여주는데, 근데 난 이게 제일 적응이 안 돼. 그리고 name 변경하는 거. 여기 무슨 옵션이 뭐가 있었을까요? 일단 start option, play screen, skin picture, world screen, world create, edit, 그리고 세팅, add extra, 몰라, 영어 몰라요. World templates 이런 거랑 HUD bar, 그리고 inventory open button. 아, inventory open button도 그거 바뀌었던 거구나. 그리고 hotbar collection, 그리고 이 fix bar classic. 아, 저게 클래식이었어? 나 몰랐는데? 야, 그거 <laughs> 어떻게 알아? Cloud look like PC. 이게 그랬나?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저기 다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있다. 화려한 아름다운 구름. 뭔가 PC처럼 바뀌었다기보다는 뭐 PE 같은데? 야, 이거 더 PE 같아. 야, 이거 옛날 버전 같아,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이게. 그리고 hotbar는 이거 뭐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더 진해진 것 같기도 하고, 참 신기하네. 이게 더 진해져서 그런 건가? 아, 그런 건가? 자, 어쨌든 이제 한번 어떻게 다운을 받냐. 여기 보시면 여기 초록 색깔 옵션이 있는데요. 이렇게 초록 색깔 옵션을 이렇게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MediaFire로 이렇게 사이트로 들어가집니다.
그리고 다운로드에 들어가 주세요. 이렇게 다운로드 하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다운로드를 클릭을 꾹 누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아스트로 파일 관리자에 들어가 주셔서 다운로드, 그리고 이게 맨 밑에 보시면 저기 영어가 있을 겁니다. 저기 어딨냐? 이게 노스탈릭, 노스카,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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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탈릭 리그, 레, 도, 노, 노, 아, 놀타지코, 몰라. 내가 영어를 어떻게 알아? 내가 그냥 이렇게 클릭을 해요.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행동팩 블록이 시작합니다. 이렇게 떠겠죠. 자, 이제 이거 좀 이게 좀 지우고 해주시면 되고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적응이 하나도 안 가. 적응이 하나도 안 가. 어쨌든 이렇게 나와 있으면요. 네, 일단은 좀 이거 좀 끄고. 자, 이거 좀 다 끄고. 자, 여기 좀 다 끌게요. 잠시만요. 자, 이렇게 끄시면요. 이제 설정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제가 다시 설명하는 게 여러분들이 모르실까봐 제가 다시 설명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플러스 누르시면 돼요. Global Resource Pack에서 이거 설정에 들어가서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셔야지 됩니다. 그리고 저게 뭐냐, 그 플레이에 들어가 주셔서 해주시면 안 되고, 이렇게 Global Resource Pack, 예, 그쪽에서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옛날 사람들에게 위한 resource pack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옛날에 제가 할 때는 제가 처음 시작했던 버전이 0.4.0이었는데 지금 버전까지 아직까지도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그런 버전, 지금 이게 점점 나아가는데, 아쉬운 것도 많았어요. 옛날에 했던 분들과 즐겁게 플레이를 했던 게 참 그게 많이 눈에 띄긴 했는데도 좀 이게 많이 아쉬움이 남는다고 생각을 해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황둥이었고요. 뭐 재밌게 보셨으면요, 유용하게 보셨으면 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한번 많이 눌러주시기 바래요. 그러면 여기까지 빠이빠이!